네, 토지 전입니다. 원래 목전이었었는데 지금 음, 좀 평탄 작업을 해서 이렇게 육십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엄나무도 있고 어, 소나무도 이렇게 있습니다. 사과나무하고 자두나무, 엄나무 이렇게 심어져 있는 것들이 있고요. 어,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육십 평 작업을 해놨습니다. 차 다니는 길 보이시죠? 이렇게 돼 있고, 포크레인 작업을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도로와 이렇게 연결되어 나갈 수도 있고요. 진입을 할 수 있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쪽이 동쪽입니다. 동쪽, 예, 정남향, 동, 약간 동남향이지만 거의 남향에 가깝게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대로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 도마 삼거리 아이씨 예정지가 근처에 있습니다. 반대쪽 입구가 이렇게 되어 있고 진입할 수 있습니다. 서쪽입니다. 남쪽이고요.
네, 오늘 평탄 작업을 마무리한 토지를 네, 보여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